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조선일보가 선정한 베스트 애널리스트부터 투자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번 더 kb증권의 이은택 애널리스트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은택 애널리스트는 이제 조선일보하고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가 선정하는 아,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애널리스트 평가에서 특별상 가장 신뢰받는 애널리스트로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년 연속 선정되셨어요.
네.
이 가장 신뢰받는 애널리스트는 이제 백 퍼센트 설문조사로 이제 선정이 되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애널리스트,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우리 이제 시장 전망하고 투자 전략 뭐 이런 얘기 해봤는데요. 오늘은 좀 주제를 좀 바꿔가지고 좋은 주식 고르는 법, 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실제 사례를 가지고 어떤 주식이 또 좋은 주식인지 뭐 이런 얘기도 좀 한번 해보고요.
네. 네.
아, 일단 이은택 애널리스트가 정의하는 좋은 주식은 뭔지, 좋은 주식을 꼽는 뭐 기준은 뭔지 뭐 이거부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네. 저는 사실은 이게 그 좋은 주식, 어떤 주식을 살 것인가 전략을 짤 때 굉장히 좀 특이한 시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뭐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니더라도 좀 특이한데 무슨 얘기냐면은 기존에 인제 우리 투자론 배우잖아요.
음음. 네.
뭐 그럼 뭐 피이알이 어떻고 뭐 알오이가 어떻고 이런 것들, 물론 저도 그런 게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쪼끔 거기에 대해서 약간 의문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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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비슷한 의문을 가져 가져보신 투자자들이 많을 거예요.
음. 음.
뭐냐면은 이 투자론에 나오는 그런 내용 가지고 아 맞긴 맞는 내용이죠.
음.
그런 기업을 찾아서 하는 게 맞는데 '어 이게 단기 투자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음.
이런 생각들이 드실 때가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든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투자론을 쓴 분들을 보면은 투자론이 대부분 천구백칠십 년대 예 그때 많이 이제 어 팔십 년대 이때 많이 기틀이 확립됐어요.
네. 음.
그래서 뭐 해리 마코위츠라든지 이런 분들 노벨 경제학상 받은 게 대부분 천구백팔십 년 초 막 이렇죠.
음. 음. 네.
예. 그럼 그때 그분들은 그러면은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음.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면 보시면 그분들이 박사학위를 어디 받 어디서 받았나 보면은 어 상당수가 시카고 대학이에요.
음. 음.
네, 시카고 대학이라고 하면 아마 박사님 아시겠지만 사 사조가 어 장기적으로 뭐 이런 결국에 수렴한다 이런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어 그래서 현대 투자론은 사실은 대부분 뭐 케인지안이나 이쪽 분들이 쓴 것보다는 대부분이
네. 그러니까 합리적인 기대가 있다 시장에.
맞아요. 네, 맞아요.
예.
네.
케인즈 같은 경우는 무슨 야성적 충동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좀 예, 성향이 다르죠.
그렇죠. 네. 네. 네네.
예.
근데 우리가 경제학에서 그러잖아요. 그 케인 케인지안은 단기에 강하고 이제 뭐 그런 시카고 학파나 이런 데들은 고전학 신고전학파는 장기에 강하다.
음. 네. 음. 음.
근데 주식도 똑같아요.
네. 음.
어 투자자분들 중에 과연 사람이 모두 모든 정보를 갖고 있고 합리적으로 판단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음. 음. 그렇다면 시장이 재미가 없겠죠.
네.
예. <laughs> 예.
그렇죠.
상당히 출렁임이 있고 그 사이에 사실 투자 기회가 있는 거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네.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어 아 이게 뭐 틀린 얘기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맞다고는 생각하지만 아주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라는 거는 뭐 그 나중에 로버트 실러가 그 논문에 썼더라고요.
네. 음. 음.
어 삼십 년, 삼십 년에 두 번 올라가면서 한번 보고 내려가면서 적정 가치를 이제 과거 걸 한번 fair value를 구해 보면은, 그래서 아 그런 것들도 물론 의지해야겠지만 어 단기적으로 사람들 심리가 사실 가격에 굉장히 많이 녹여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게 이제 기업 이익에 대한 기대 심리도 있을 수 있고 경기에 대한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현, 현재 처해 있는 재무 상태라든지 통화 정책에 대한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기준으로 주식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떤 주식을 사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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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도 많이 봐야 된다. 아.
네. 그럼 이제 심리를 어떻게 하냐? 뭐 이제 이 질문을 많이 하죠.
음 그러니까 지표 도대체 그 심리 지표는 그럼 뭘 봐야 됩니까 그러면?
네. 여러 가지 지표를 저는 보는데 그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 두 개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네. 예.
어 장기적으로 이게 버블을 앞으로 계속 갈 거냐 아니면 버블이 이제 붕괴될 가능성이 있느냐를 볼 때 저는 두 가지 데이터를 제일 중시 봅니다.
음. 음.
물론 이 두 가지로 모든 걸 볼 수 있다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보는데 하나는 실업률이고, 실업률, 그러니까 고용 관련 데이터.
네. 음. 실업률이요? 예. 음. 음.
하나는 인플레이션이에요.
음.
어, 왜 그러냐면은 이 두 가지가 그 사람의 그 어떤 위험 선호도에 가장 큰 영향을 줘요.
인플레이션. 예. 음.
왜냐면 이게 고통지수라고 불리는 그 지수의 이제 두 가지 요인이에요.
네. 네.
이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이 아무리 경제가 좋고 기업 이익이 늘 거라고 해도 어 우리 내가 있는 산업이 뭐 이렇게 구조조정이 시작돼 가지고 구산업에 있어 가지고 내가 잘리게 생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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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뭐 일단 보통 아버지라면 이제 가족 먼저 걱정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주식을 과연 보너스 받은 거 올인 아 못 한다고요.
네. 할까? 예. 음.
예. 반대로 실업률이 낮으면은 경제가 안 좋다고 그래도 별로 신경 안 써요.
음. 음. 음.
대표적인 게 팬데믹이에요.
음.
팬데믹 때 사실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글로벌하게 경제가 뭐 미국은 대공황 이후에 최저치를 찍었잖아요, 지디피 성장률이.
음. 음.
근데 뭐 이렇게 뭐 잘린 사람도 별로 없고 잘려도 뭐 다 월급 주고, 예, 그다음에 너 어차피 예, 경기 좋아지면 다시 부를게 이러니까 사실상 우리나라도 실업 상태가 별로 없었어요.
음. 다 저기 보조금도 주고 그랬죠. 지원금도 주고. 예. 음. 음.
그럼 별로 그렇게 뭐 지디피가 뭐 아이엠에프 이후에 최악이어도 안 고통스러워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막 폭등한 이유가 거기에 있다.
예. 그렇죠.
예.
고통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실업률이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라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실업률이 굉장히 사람들의 심리를, 경제적 심리를 좌지우지하는 가장 중요한 데이터 중에 하나고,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음. 예. 음.
근데 보통 우리가 소위 얘기 들으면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우리가 고통스러울까?
음.
인플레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음. 그동안 사실 저물가 시대에서 살고 있어 가지고 그 경험이 별로 없어요.
네. 네. 네네.
예.
그래서 저도 이게 어 그 아까 고통지수를 아서 오쿤 박사가 처음 만들고 그 이후에 되게 많은 뭐 로머나 이런 사람들이 또 발전시켰는데, 뭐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고통스럽다고 이게 사실 틀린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예. 음. 음. 음.
근데 그러다가 인제 어 최근에 이거를 좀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경험이 있었어요.
음.
뭐냐면 집값이 폭등했잖아요.
네.
네. 집값이 폭등했는데 내가 집을 못 샀으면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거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집 가격은 이 소비자 물가지수 구성 항목에 안 들어가요.
음. 음.
렌트비나 이런 게 들어가죠.
네.
왜냐하면은 집은 가격이 오르면 이게 소유할 수 있는 자산이잖아요.
음.
소유함으로써 내가 물가 상승이나 집가 상승을 헤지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비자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에 안 들어가는데 어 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것들은 우리가 살 수 없어요.
네. 음.
이걸 뭐 소고기를 뭐 사 가지고 뭐 삼 년 동안 저장해 이거 안 되잖아요.
아 예. 예. 안 되죠.
그 소비자 물가는 그냥 마치 집값이 올라가는데 이건 아무도 못 사.
예. 음. 음. 음.
저장할 수 없어.
음.
라는 선언과 비슷한 거예요.
음.
그러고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고통스럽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저도 인제 뭐 인플레이션을 막 경험해 보진 않았지만 칠십 년대 인플레이션이라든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고통스러웠던 경험은 그게 아닐까?
네. 음. 음.
뭐 반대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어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실물 시장을 관장하는 가장 중요한 데이터고 인플레이션은 화폐 금융 시장을 어 점령하는 뭐 화폐 자체가 인제 뭐 그 안에 내재 가치가 있다기보다는 그 인플레이션이 결국 화폐니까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위험을 선호하는 주식을 막 사야 되냐, 베타 큰 것들을.
음. 음. 음.
아니면은 이거 후퇴해야 되느냐.
음.
뭐 이렇게 좀 좋은 주식을 고를 때, 그러니까 좋은 주식도 그렇지만 주식시장의 진입과 후퇴를 고를 때 이 두 가지 데이터를 제일 많이 봅니다.
음. 네. 음.
네.
그렇다면 인제 좀 살짝 좋은 주식 이 감은 안 오고 일단 시장을 보는 정도의 감 정도 지금 오는 것 같은데 한번 실전으로 들어가서 좀 얘기를 해 보죠.
네. 네. 네.
이 한국의 반도체 주식들 요 사 어 국내 투자자들 관심이 많은데 요게 좋은 주식일까요?
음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음.
반도체 주식은 아마 많은 분들이 전문가들이 얘기하셨을 거예요.
네. 음.
일단 메모리 반도체보다는 비메모리가 어 예 세상을 예 더 강하게 점령할 거라는 거고요.
음. 음. 앞으로 유 유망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예. 음.
한국의 반도체는 인제 메모리라고 하면은 좀 한계는 약간 있어요.
음.
메모리가 뭐 되게 안 뭐 안 좋은 주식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음음.
근데 정확히 말하면 메모리는 이제 뭐 현대 산업의 쌀이라고 하잖아요.
음.
쌀은 우리가 맨날 먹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냥 경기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주식이라고 봐요.
음. 네.
예, 예를 들면 뭐 엔비디아 이런 것 추세적으로 쫙 오르는 게 아니라 경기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는 주식이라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오르락내리락. 예. 음. 음.
그래서 야, 왜 사 차 산업혁명이나 이런 거 하면은 메모리 반도체도 필요할 거라고 하는데 주가는 왜 이래?
음. 음.
뭐 이런 얘기하는데 아, 아까처럼 생각하셔야 돼요.
음음. 네.
이건 쌀이기 때문에 사 차 산업혁명이 아니더라도 좋았겠지만 뭐 이게 어쨌든 경기 사이클에 따라간다.
음. 음. 네.
그럼 사실 지금은 이제 경기 사이클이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면은 사실 연준의 긴축 정책이나 이런 것들 나오면서 뭐 이미 작년 칠월부터 경기나 기업 이익 사이클은 다운 사이클이었지만 조금 더 진행될 거라고 봐요.
음. 음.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희는 반도체는 사이클을 봤을 때는 올해 여름 정도가 아마 그 이후가 되게 좋은 호기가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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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경기를 따라가기 때문에.
음.
그래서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좋은 주식이 아니냐라고 하면 비메모리 반도체는 좋은 것 같다.
음. 음.
메모리는 경기 사이클을 봐야 된다.
음.
우리나라 한국의 반도체는 메모리니까 경기 사이클 보자.
음.
경기 사이클은 올해 여름 이후 정도에 한번 주목해 볼 만한 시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하면 되겠군요.
그렇죠. 네.
또 우리 국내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은 게 국내 시장에 이제 이차 전지, 이차 전지 관련 주식들 여기 좀 관심이 많아요.
음. 네.
왜냐하면 다른 글로벌 시장이 별로 없는데 우리나라에 인제 이게 많이 있으니까 관심이 많은데 요거는 어떻게 좋은 주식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뭐 이것도 새로운 산업들에 걸쳐 있으니까 저는 뭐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해요.
음.
앞으로 성장성이 있으니까.
네. 음.
근데 이런 것들도 뭐 이렇게 저희 그 이차 전지를 전문으로 하는 애널리스트 분들 얘기 들으면은 이제 어떤 타입으로 갈 건지, 뭐 어떤 기술이 표준화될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되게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어떤 주식을 고르는지가 이제 어떤 업체를 고르는지 요것들이 이제 기술을 좀 배워서 이제 좀 도전해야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근데 이 업종이 어떠냐, 이 산업이 어떠냐라고 하면은 저는 어 성장성이 있는 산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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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글로벌하게 봤을 때 어 이런 큰 규모의 그리고 배터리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좀 큰 사이즈잖아요.
음. 네.
여기서 세계적인 위치에 올라가 있으면 시총 뭐 점유율이 일, 이, 삼 위 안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시총 사이즈가 뭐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했을 때 육칠십 조가 다 넘어요.
음. 음.
우리가 그런 알만한 그 어떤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들은.
네.
그래서 뭐 우리나라도 뭐 그런 주식들이 이제 뭐 시총 백 조도 넘고 했는데 어 좋은 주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또 한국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은 게 소위 인제 아 작년 하반기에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예 메타버스 뭐 이런 관련 주식들 이런 관련한 뭐 게임 미디어 뭐 이쪽 주식들이 관심이 많은데 이쪽은 어떻게 좀 판단을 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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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케인지언적으로 이게 top-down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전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어 왜냐면은 저는 이 팬데믹 이후에 사람들이 이렇게 약간 흥청망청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적게 일하려고 하고 어 더 많이 놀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런 심리가 더 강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실제로 인제 기술의 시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데 산업혁명 때의 특징들을 보면은 근무 시간이 줄어요.
음. 음.
혁명적으로 줄어요, 줄어요.
음.
근데 근무 시간이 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더 못 사는 게 아니라 생산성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적게 일하면서도 돈을 더 많이 벌어요.
음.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조선시대나 뭐 이때는 생산성이 매우 낮았잖아요.
음. 네.
뭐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나 뭐 고구려 시-, 시대 때나 다 비슷비슷하게 살았어요.
음. 음.
그냥 뭐 별 기술이 없었죠.
네.
그럴 때는 사실 근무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음.
우리가 만약에 월급쟁이지만 그때 태어났으면은 뭐 그냥 뭐 노비거나 뭐 평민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농사짓느라고 계속 하루 종일 일만 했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뭐 주말에 골프 치러 가고 이런 거 없어요.
음. 음.
뭐 퇴근했으니까 넷플릭스 볼까?
음. 음.
이런 거 존재하지가 않아요.
음. 네.
이 그럼 왜 지금은 더 적게 일하게 됐냐?
음.
뭐 우리 아버지 세대 뭐 팔십 년대 구십 년대보다 우리가 왜 더 적게 일하냐?
음.
우리가 게을러서가 아니에요.
음.
조선시대 사람은 더 부지런해서가 아니라 생산성이 더 좋아졌기 때문이죠.
음.
그래서 생산성 혁명이 지금 펼쳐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 이건 곧 근무 시간이 가속도로 적어질 거란 얘기예요.
음.
그럼 근무 시간이 적어지면은 이게 행복하냐? 마냥 일을 적게 하면 행복하냐? 그렇지 않아요.
음.
왜냐면 엄청나게 많이 남는 시간 동안 우리가 뭔가를 해야 돼요.
음. 음.
안 그러면 이 지루함과 나태 속에서 아마 헤어나지 못할 거예요.
음. 음.
근데 문제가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음.
어, 그럼 놀면 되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럼 놀이문화가 이제 커지겠죠.
음.
근데 노, 놀이문화 중에서도 어떤 게 커지냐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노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음.
왜 그러냐면은 돈이 많이 들거든요.
네. <laughs> 예.
<laughs> 일하는 게 돈을 버는 거고 그런 거지 노는 건 공짜가 아니에요.
예. 음. 음.
돈을 굉장히 많이 쓰니 골프를 치던 뭐, 치, 뭐 해외여행을 가든 엄청난 돈이 들어요.
음. 아 뭐 심지어 뭐 게임하더라도 다 게임하려면 돈 다 돈 내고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럼 사람들이 결국엔 전부 다 뭐 부자가 아니니까 부자들이야 뭐 해외여행도 가고 골프 치도 지금 콘서트 가고 그럴 텐데 이제 그렇게 못 한다면 결국에는 어 적은 비용으로 큰 효용을 줄 수 있는 산업들에게 대다수는 끌리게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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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뭐냐라고 하면 오프라인으로 가는 건 비싸요.
음.
아까 말한 것처럼 골프 치는 거 비싸고 호텔 잡아서 자는 거, 맛집 가는 건 다 비싸요. 오프라인에서 경험하는 거. 근데 온라인 경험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싸면서 어 어떤 유사한 효용을 줘요.
음.
그럼 그게 바로 미디어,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타버스가 뭐 우리가 뭐 뭐 무조건 뭐 이게 뭐 무슨 고글 쓰고 전부 메타버스에 가서 살게 될 거야.
음. 음. 음.
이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남아서 어 우리가 대다수의 사람들이 게임이나 미디어 같은 것들 즐기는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다 보면은 뭐 거기에서 하나의 사회가 형성되는 게 메타버스가 아니겠냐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저는 앞으로 굉장히 커질 거다.
음.
굉장히 좋은 주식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좋은 주식 근데 인제 종목을 지금 고르기가 되게 어렵다면 인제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로 투자하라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이거는 좀 어떻게 보세요? 종목 고르는 게 필요할까요? 아니면 예.
어 이티에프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이티에프도 요즘에 액티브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서 선택의 폭이 좀 많아졌기 때문에 좀 고르기 쉬운 전략이 될 수 있는데 어 뭐 저는 괜찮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보통 그런 얘기하죠. 이티에프 투자하고 펀드 투자하고 인제 비슷하게 할 수 있어요. 액티브 이티에프가 생기면서.
음.
네, 액 이티에프 투자할 때 가장 큰 리스크는 뭐냐? 내가 팔 수 있는 리스크다.
음.
<laughs> 이게 내가 인제 뭐 단기적으로 막 고점에 사고 막 저점에 팔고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것만 잘 극복하면은 어 이티에프 투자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예. 장기 투자하려면 묶어 놔야 될 텐데 이티에프가 너무 쉽게 팔 수 있으니까.
네.
예.
네. 묶어 놓으려면 뭐 이티에프 적은 비용 이런 건 알겠지만 어 그냥 어 행동 경제학으로 봤을 때는 펀드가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많이 추천을 그래서 펀드도 많이 합니다.
음. 네. 음음. 네. 음.
근데 이티에프가 최근에 이제 선택지는 굉장히 다양해지면서 괜찮아졌다.
네. 음.
음 나의 리스크만 잘 극복한다면.
음. 내가 파는 리스크가 가장 큰 리스크다, 이티에프 투자는.
네. 내가 파는 리스크만 잘 극복할 수 있다면. 네.
예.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이 좋은 주식 고르는 건 이제 쉬워서 인제 사는 것까지는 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주식을 언제 팔아야 되느냐.
네. 네. 네.
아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이 투자 대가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평생 이렇게 부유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런데 이 주식은 그럼 언제 팔아야 되는 겁니까?
어렵죠. 네. 네. 어 아까 사실 제 생각을 말씀드릴 때 이거에 대한 답도 나왔어요.
네. 음.
아까 어떨 때 주식이 버블로 가고 계속 좋아지고 사람들이 위험을 선호하냐.
네. 음.
실업률이 계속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그리고 물가가 어 굉장히 스테이블하게 안정적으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면이죠.
음. 음. 네.
이 A and B 조건이 두 개 다 있어야 돼요.
음.
실업률도 낮고 물가도 낮고.
음. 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논리학 같은 거 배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럼 반대의 경우가 생기면 어떡하냐?
어 요거의 반대는 뭐냐?
예.
Not A or not B죠.
음.
어 실업률이 더 이상 낮지 않거나 아니면은 물가가 더 이상 낮지 않거나.
음. 음.
보통 지금까지 뭐 역사상 주식시장 버블이 한 뭐 한 세 번, 이번에 전 네 번째라고 판단해요. 글로벌하게 봤을 때.
예.
지난 백이십 년 정도 역사를 봤을 때.
음.
근데 버블이 어떻게 붕괴했냐라고 하면 대부분, 대부분 이 실업률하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부-, 붕괴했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붕괴한 경우가 더 많아요.
음. 음.
인플레이션 때문에 연준이 추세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면서 붕괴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언제 팔아야 되냐라고 하면은 어, 실업률이 갑자기 튀어오르거나 아니면 인플레이션이 지금은 저희가 뭐 이렇게 아주 장기적으로 스-, 스태그플레이션이나 장기적으로 인플레가 갈 거라고 생각 안 하지만 만약에 그런 쪽으로 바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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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어느 순간에 뭐 올해 말이 됐건 내년이 됐건 뭐 삼, 사 년 후가 됐건 그러면 저는 음, 미련 없이 팔자라고 <laughs> 생-, 팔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 두 가지 지표를 잘 보면서 어 판단을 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인제 쪼끔 그랜드하게 봐서 이제 업종까지 얘기했는데 이 한국 주식 과연 좋은 주식이냐 이것도 좀 어 엉뚱한 질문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음, 네. 네.
만약 인제 해외 주식도 이제 또 주식 포트폴리오에 또 담아야 되는데 그 해외 투자, 해외 주식 비중은 얼마나 될까?
네. 네.
뭐 여기까지 포함해 가지고 질문드리겠습니다.
글쎄요, 이제 개인이 처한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어, 전 해외 주식 비중을 좀 어느 정도 많이 가져가는 거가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음.
특히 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
음.
일단은 그런 이유가 첫 번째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 우리나라 증시는 뭐 지금도 이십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빠졌죠.
음.
작년 고점 대비로 하면은 전저점 이천육백 갔었으니까 이십 퍼센트 조정이 어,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네. 음. 예. 한국 증시 출렁임이 강하죠.
예. 뭐 이, 네, 이 년에 한 번은 나와요, 보통.
예. 네.
예, 그래서 작년에 안 나왔으면 아, 올해 나오겠구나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거의 이 년에 한 번씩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어, 미국 증시나 이게 좀 선진 증시를 보면은 어, 그렇게 자주 있지 않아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상승 속, 상승은 결국에 뭐 몇 년 동안 했을 때 비슷하게 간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출렁이 많으면 훨씬 더 고통스럽거든요.
네. 음. 음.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해외 주식을 좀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중을 좀 많이 가져가는 것들이 일단 기본적인 어, 제가 생각하는 좋은 방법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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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어, 만약에 이제 이 신흥국 증시를 좀 더 많이 담아야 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라면은 저는 어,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달러 약세기 때는 신흥 증시를 좀 더 많이 담아야 된다.
음. 음. 음.
그럼 앞으로 달러 약세가 될 것 같냐라고 하면 아직까지는 별로 그렇게 가능성이 높은 것 같지는 않은데 변수들은 있죠.
네.
뭐 결국에 중국이 어떻게 나오냐예요.
음. 음.
중국이 뭐 이번 러시아 사태를 보면서 전 깨달은 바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왜 그러냐면 뭐 손발이 다 묶였잖아요.
음.
스위프트 막히고 뭐 외환보유고 한 거 해외 자산 동결되고.
네. 음.
그럼 결국에 이걸 극복하려면은 기축통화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전략을 갖고 나올지가 하나의 변수다.
음.
만약에 위안화 강세 국제화를 들고 나온다 라고 하면은 어, 당연히 글로벌 자금들이 좀 동아시아 쪽으로 올 수 있다.
음. 음.
근데 가능성을 아직까지는 뭐 높게 보진 않는데 만약 그런 뉴스 있으면은 어, 해외 증시 비중을 그동안 계속 더 높게 가져가지만 이 한국이나 아시아 신흥국 증시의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시그널이 뭐냐라고 한다면은 중국의 통화에 대한 위안화에 대한 움직임, 국제화 움직임들을 잘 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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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이제 정리를 하는 입장에서 어 뭐 우리 뭐 좋은 주식 판단하는 기준 가지고 하면서 여러 가지 좀 업종도 얘기를 해봤는데 올해 좀 주목해야 해볼 만한 업종은 어떤 걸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작년 가을에 좀 좋았던 메타버스 이런 것들도 저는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낙폭을 봤을 때는 다른 그 뭐 빅테크라든지 뭐 헬스케어들도 올해 한 번 정도씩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들은 전반적으로 이 분기 정도는 그래도 성장주가 좀 나은 분위기로 다시 또 한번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음. 네.
어, 경기 반등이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경기 반등이 저희들 뭐 여름 이후에 뭐 가을이 될지 겨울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있을 거 그때쯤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음. 네.
그럼 그때 이제 경기 민감주, 뭐 반도체를 위주로 한 뭐, 어, 경기 민감 가치주 같은 것들이 한 번 정도는 더 기회가 있을 거다.
음.
그래서 올해는 요 정도 느낌으로 어, 이 어, 업종들 안에서 좀 주식을 고르신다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kb증권의 이은택 애널리스트와 함께 좋은 주식 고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어려운 시장이지만 항상 어려울 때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좋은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kb증권 이은택 애널리스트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